안녕하세요. HaebozaGo 일본어 공부입니다. 일본어 뉴스가 들릴 때까지 함께 달려봅시다. 일본어 뉴스가 들린다. 이번 주말 3일 연휴 기간 동안 겨울 폭풍이 강타할지도 모른다는 뉴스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
あ、あられがすごい。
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を観測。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
잘 들어보셨습니까? 부분 내용 두 번 더 들어보시겠습니다.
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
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 새하얀 입김이 추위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白い, 하얗다, 희다, 息 하면은 숨, 호흡, 여기서는 입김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白い息가 寒さを 추위입니다. 寒さを物語る, 物語る 하면 이야기하다, 말하다입니다. 物語っていました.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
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 오늘 각지에서 심하게 기온이 떨어진 일본 열도, 최저기온 마이너스 5.7도를 기록한 아오모리시에서는 今日 오늘입니다. 今日各地, 각지, 각 지역입니다. 각 지역에서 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厳しい 하면 심하다, 엄하다, 혹독하다의 뜻입니다. 冷え込みとなった, 冷え込む라는 동사에서 冷え込み라는 명사가 되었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짐, 추위가 매서워짐이라는 뜻입니다. 冷え込む라는 복합동사는 冷える 하고 込む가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冷える는 차가워지다, 식다라는 뜻입니다. 込む는 들어가다는 뜻이 있습니다. 日本列島 하면은 일본 열도입니다. 일본이 섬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日本列島라고 얘기합니다. 最低気温, 최저기온 마이너스 5.7度を記録した. 기록입니다. 記録した. 青森市では 아오모리시에서는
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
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 강아지도 옷을 껴입고 산책. 이쪽 이번 계절 최고의 추위가 된 기후현 다카야마시에서는 犬, 개, 강아지입니다. 厚着 하면은 옷을 많이 껴 입는 것을 얘기합니다. 厚着. 강아지도 옷을 많이 껴입고 散歩, 산책입니다. 散歩.こちら 이쪽 今季, 今季 하면 이번 계절, 이번 시기입니다. 今季 할 때 季는 季節 할 때 季, 계절 계자입니다. 一番の寒さとなった.一番 하면은 첫 번째 최고입니다. 최고의 寒さ, 추위로 なった, 된, 기후켄, 기후현, 다카야마시대와 다카야마시에서는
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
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
제공되어진 七草がゆ로 많은 사람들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振る舞われる 하면 대접받다, 제공받다입니다. 振る舞う 대접하다, 제공하다 라는 동사가 振る舞われる 수동의 형태로 사용되었습니다. 제공된, 대접받은. 七草がゆ 하면은 1월 7일에 먹는 행사죽이라고 합니다. 무병무탈을 기원하는 뜻에서 먹는다고 합니다. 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 많은 사람이 体を温めていました。体を 몸을 温める 하면은 따뜻하게 하다입니다. 温めていました. 따뜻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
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혹독한 추위는 관동에도 이바라키현 미토시에서는 보도와 차에 아주 엷게 눈이 쌓이고 厳しい 심하다, 엄하다, 혹독하다, 寒さは 추위는 関東でも 관동에도 이바라키켄 이바라키현 미토시 미토시대와 미토시에서는 歩道や 보도입니다. 보도, 歩道や車に 자동차에 うっすらと 하면은 어렴풋이 아주 엷게 이 뜻입니다. うっすらと雪が 눈이 雪が 積もり積もる 쌓이다가 積もり 쌓이고의 뜻이 되었습니다.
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
あ、あられがすごい。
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を観測。
あ、あられがすごい。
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を観測。
あ、あられがすごい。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が観測。 아, 우박이 굉장합니다. 도쿄에는 오전 중 우박과 진눈깨비를 관측.
아라레, 우박, 쌀아기 눈입니다. 아라레가 すごい, 굉장하다, すごい.東京では 도쿄에서는 午前中, 오전 중 아라레야, 우박과 미조레 하면은 진눈깨비입니다. 미조레오 칸소크, 칸소크, 관측입니다.
あ、あられがすごい。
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を観測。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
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 최고기온 6.4도로 이번 계절 가장 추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最高気温, 最高입니다. 最高気温, 최고기온 6.4도 또 6.4도로 今季 이번 계절, 이번 시기 最も 가장입니다. 最も寒い 추운 一日 하면은 하루입니다. 一日となりました. 하루가 되었습니다.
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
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 내일도 상공에 있는 강한 한기의 영향으로 일본 해측에 강한 눈이 내려. 明日も 내일입니다. 明日, 明日, 明日も 내일도 上空 하면은 상공입니다. 空입니다. 上空に 상공에 ある 있는 強い 강한 寒気の影響で 한기의 영향으로 日本海側で 일본 해측에 強い 강한 雪が降り, 雪が降る 후리 눈이 내리고.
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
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
관동지방에도 기온이 오르지 않고 도쿄에서는 최저기온이 0도로 될 예상입니다. 칸토치오, 관동지방입니다. 칸토치오, 気温が上がらず 하면은 기온이 上がる 하면은 오르다인데 上がらない, 上がらず가 됩니다. 上がらず가 上がらない와 같은 뜻이 됩니다. 오르지 않고 도쿄では 도쿄에서는 最低気温 최저 기온입니다. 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0度 하면은 0도입니다. 0도로 될予想です. 예상입니다.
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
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게다가 주말의 3일 연휴는 북일본에서 규슈의 넓은 범위에서 눈이 내려, さらに 게다가 더욱더 週末の3連休は 주말의 週末 주말입니다. 3連休は 3일 연휴입니다. 3連休は北日本から 북일본에서 규슈, 규슈의 広い 넓다입니다. 広い範囲で 범위입니다. 範囲 범위, 範囲で雪となり 범위에서 눈이 되어, 범위에서 눈이 내려 이 뜻이 되겠습니다.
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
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 12일 성인의 날에는北陸지방에 큰 눈이 될 가능성이 있어 경계가 필요합니다. 12日 12일 成人の日には 성인의 날입니다. 成人の日 성인의 날. 北陸 하면은 北陸地方를 얘기합니다. 北陸 지방을 얘기합니다. 北陸で大雪, 大雪 큰 눈, 대설을 얘기합니다. 大雪となる 큰 눈이 될 可能性があり 가능성이 있어 警戒が必要です。警戒 하면은 경계입니다.
警戒が必要です。必要, 필요합니다. 이 부분 다시 들어보시고 전체 내용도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白い息が寒さを物語っていました。今日、各地で厳しい冷え込みとなった日本列島。最低気温マイナス5.7度を記録した青森市では、犬も厚着でお散歩。こちら、今季一番の寒さとなった岐阜県高山市では、振る舞われた七草がゆで多くの人が体を温めていました。厳しい寒さは関東でも。茨城県水戸市では歩道や車にうっすらと雪が積もり、
あ、あられがすごい。
東京では午前中、あられやみぞれを観測。最高気温6.4度と今季最も寒い一日となりました。明日も上空にある強い寒気の影響で日本海側で強い雪が降り、関東地方でも気温が上がらず、東京では最低気温が0度となる予想です。さらに週末の3連休は北日本から九州の広い範囲で雪となり、12日成人の日には北陸で大雪となる可能性があり、警戒が必要です。